안녕하세요. 종종 제가 사용하고 있는 뒤집개에 관한 질문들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셔서 오늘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 뒤집개들 다 모아봤습니다. 제가 무쇠팬과 스텐팬만 거의 사용하고 있어서 이 뒤집개들은 코팅팬에는 적합하지 않다는 것을 미리 말씀드려요. 제품들에 관한 정보는 더보기란에 제가 적어 놓겠습니다. 스텐팬이나 무쇠팬의 장점은 음식이 들러붙어도 벅벅 긁으면 된다는 점이지요. 예열이 잘 안되면 아무리 길이 잘 든 팬이라도 들러붙는 경우가 생기기에 스텐팬이나 무쇠팬에는 제가 써보니 스텐으로 된 뒤집개가 최고더라고요. 제가 제일 자주 쓰는 뒤집개들입니다. 왼쪽이 제가 자주 소개해드렸던 옥소 플렉서블 뒤집개이고요. 오른쪽은 쿠퍼 팔랑이 뒤집개입니다. 종이짝처럼 얇기로 유명한 이 옥소 뒤집개는 얇아서 사용 시 휘청거리는 면이 있긴 하지만 얇은 만큼 음식과 팬 사이에 쓱 잘 비집고 들어가서 굉장히 유용합니다. 잘 휘어져서 작은 팬에서도 사용하기 수월하고요. 너무 얇기 때문에 오래 사용하면 이음새 부분에 구멍이 나기도 합니다. 손잡이는 그립감이 좋지만 후라이팬에 걸쳐 놓으면 열에 녹아 아쉬움이 있어요. 쿠퍼 팔랑이 뒤집개는 제가 사은품으로 받은 건데요. 제가 가지고 있는 것은 작은 사이즈인데 큰 사이즈도 있더라고요. 이 팔랑이 뒤집개도 얇은 뒤집개인데 옥소 플렉서블 뒤집개보다는 두꺼워요. 튕기는 소리나 형태에서 두께 차이가 느껴지시죠? 옥소 플렉서블 뒤집개에 비해 두께가 좀 더 있다 보니 음식을 받치는 힘이 좋아서 요즘엔 팔랑이 뒤집개를 더 자주 사용하게 되네요. 손잡이 부분이 스텐이라는 점도 마음에 듭니다. 얇은 뒤집개가 필요하시다면 이 팔랑이 뒤집개를 큰 거 작은 거 구입하시면 딱이겠다 싶어요. 에그팬에는 무디타 미니 뒤집개 요 제품이 좋더라고요. 방금 보여드린 팔랑이 뒤집개 크기가 작긴 하지만 에그팬에서 사용하기는 좀 커서 불편해요. 이 뒤집개는 헤드 부분이 삼각형 모양인 데다가 헤드 부분 크기도 팔랑이 뒤집개의 반밖에 되지 않아서 에그팬에서 사용하기에 더 편리한 것 같아요. 에그팬이 아니더라도 동그랑땡이나 작은 크기의 전들 뒤집기에 정말 편리해요. 이음새 없이 삼공사 올스텐으로 일체형이라는 점도 마음에 듭니다.
이 뒤집개는 에이엠씨 자이언트 터너로 주로 불리는 제품이에요. 아주 오래전에 구매한 제품으로 무게감이 상당한 제품입니다. 그래서 처음엔 잘못 샀다 싶었는데 큰 전을 뒤집거나 바닥에 붙는 볶음 요리를 대량으로 할 때 유용하게 쓰이더라고요. 이 제품 자체를 추천드린다기보다 얇고 가벼운 뒤집개도 필요하지만 이런 큼직하고 두꺼운 형태의 뒤집개가 하나쯤 있으면 유용하게 쓰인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요즘엔 이런 터너들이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살펴보시고 적당한 걸로 구입하시면 좋겠습니다. 제품을 구입하실 때 손잡이의 무게중심이 심하게 쏠리는지도 한번 고려해 보세요. 이 제품은 참 좋은 제품이지만 라자냐 뒤집개라서 그런지 손잡이 쪽 무게가 상당합니다. 그래서 드는 것 자체가 버거운 면이 있어요. 뒤집개 구입하실 때 참고해 보시라고 함께 보여드립니다. 오늘도 재밌게 보셨나요? 스텐팬이나 무쇠팬에 사용할 뒤집개 찾으실 때 작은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